이 변진자 선수에게 내일 마지막 조의 경기가 어떻게 또 작용할지도 매우 궁금해지는 삼 위권의 선수들입니다.
파포 팔 번 홀 모중경 선수가 전반 홀 흐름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.
전반은 그야말로 이 모중경 선수의 가파른 상승세가 눈에 확 들어왔었던 그런 스코어 메이킹이죠.
마지막 십팔 번 홀 까다롭게 플레이가 되고 있는 파포 홀 김태훈 선수의 두 번째 샷. 전홀에서 보기가 있었는데 김태훈 선수 잘 붙였죠.
네. 그 내일 조편성은 김태훈 선수가 최경주 선수하고 같은 조로 들어갈 확률이 높아요. 일, 이 라운드 때 한번 같이 해봤기 때문에 충분히 오늘과 같은 경기를 펼쳐준다면 김태훈 선수도 부활 조짐이 보일 수 있었던 오늘 경기입니다.
네. 파포 칠 번 홀 이지훈. 이지훈 선수도 전반 흐름이 상당히 좋았는데요.
네. 그러니까 이 선수도 큰 키를 이용을 해서 뭐 장타라든가 또 여러 가지로 그렇고 상품성도 저는 이 이지훈 선수도 꽤 높은 것 같습니다. 내일 좀 화면에 많이 잡힐 수 있는 경기를 해줬으면 좋겠고요.
네. 삼 번 홀, 육 번 홀 버디, 칠 번 홀까지 버디 기록했던 이지훈. 김태우 선수 좋아요. 들어갑니다.
네. 일, 이 라운드 찰리위 선수하고 이제 위창 선수하고 같은 조에 편성이 되면서 나름대로 이제 위창 선수가 아주 높게 이제 평가를 했는데 오늘 조금 앞쪽에 보니까 보기가 좀 많았네요.
팔 번 홀에서 흐름을 끊었고 후반 홀에서 버디 하나를 추가했던 김태우. 유송규 구 번 홀 세 번째 샷.
네.
이 샷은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.
아, 멋진 이글이죠.
들어갑니다. 이글이죠.
네. 올해 기록을 보니까 에스케이텔레콤 단독 사 위예요. 예, 지난해 이제 데뷔를 해갖고 그걸로 인해서 사천팔백만 원을 단숨에 벌면서 이 프로로 와갖고 재미를 아주 톡톡히 본 그 기록이 있습니다. 제이의 김인호가 내일 될 수 있을까요?
어제 골프 팬들을 들었다 놨던 이형준 선수 칠 번 홀 완벽합니다.
어제는 전후반이 완전히 다른 경기를 오늘 해줬죠. 아, 뭐 내일 최종 라운드 때는 그런 말씀을 안 드려야 되겠지만 삼 라운드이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리면 그 우승 후보 내일 이제 저는 이형준 선수를 한번 꼽아보고 싶은 선수인데 전반 오늘 경기가 아주 좋았었어요.
네, 이게 그대로 들어갑니다.
아, 네, 초반전에 참 멋진 우리 남자 선수들의 그 샷이 나왔고요.
네, 현정엽 선수 십 번 홀, 네, 버디. 파포 십오 번 홀, 자, 최경주 선수의 버디 펫. 오늘 좀, 아, 조금은 어렵게 어렵게 갔는데요.
이 홀에서 그림같이 들어갑니다.
네. 그 오늘 최경주 선수의 경기 내용을 보면은 완벽한 퍼트보다는 그 긴 거리에서의 브레이크가 많은 쪽에 그 버디가 많이 나왔거든요. 어제 이제 중후반은 뭐 깃발을 맞출 정도의 샷감도 절정이었고, 이 두 가지가 만약에 만나면 내일 최경주 선수는 뭐 다시 한번 그 시너지가 극대가 될 수가 있겠죠.
십삼 번 홀 김시우 선수 그린 밖에서 공략을 했는데 버디 성공.
김시우 선수도 지금 오래간만에 이제 국내에 와서 그러니까 신분이 완전히 바뀌었잖아요. 이제 그 부담감을 또 아직까지는 살짝 느꼈을 텐데 내일 한번 좀 떨쳐버리면 또 우승이 올 수 있는 선수고요.
전반 마지막 홀, 네, 들어갑니다. 버디. 나쁜 흐름을 끊는 소중한 버디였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이 구 번 홀이 아니었다면은 후반의 경기가 그렇게 쉽게 풀리진 않았을 거예요.
십삼 번 홀 파파이브 홀인데요. 모처럼 날카로운 아이언샷을 선보였던 변진재.
지난주 신안동에는 그 이 감기 몸살로 컨디션이 좀 그 좋지 못했는데 이번 주는 회복이 되면서 거기에 이제 풋감이 나름대로 괜찮거든요. 오늘 쓰리 퍼트도 뭐 한두 개가 나왔지만 내일 이제 그 감만 잘 이어간다면 뭐 장타, 그린 적중률 다 높은 편이니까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난이도 일 위에 이십칠 번 홀인데 이게 들어갑니다.
이게 또 참 멋진 펫이죠.
지금 최경주 선수가 이 홀에서 버디, 그리고 변진재 선수가 이십칠 번 홀에서 버디, 상위권 선수 가운데는 두 명만 버디를 기록했습니다. 마지막 십팔 번 홀. 이 홀은 타수를 좀 잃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
아마 이 펫이 내일 그 제가 볼 때는 정말 크게 작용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펫이었습니다.
삼 라운드 내내 육십 대 타수를 기록하면서 단독 선두로 아, 무빙데이를 마쳤습니다.